안녕하세요 여러분, 손프로입니다. <clears throat> 뭐 오늘 장 나쁘지 않게 흘러가는 것 같은데 뭐 시작이 끝이 아니니까 끝까지 봐야죠. 관세 얘기가 이렇게 나온데도 불구하고 장이 안 떨어지면은 상당히 기분 좋겠죠. 그러면은 이제 크게 걱정 안 해도 된다 생각하거든요. 왜냐면은 지금 뭐 다른 리스크가 크게 있는 건 아니고 관세가 제일 문제거든요. 박스권 안에서 노느냐 아니면은 뚫고 올라와 주냐 뭐 이건데, 저는 오늘 상당히 불안하게 봤는데 다행히도 크게 불안하지는 않네요. 다 올라오고 AMD도 샀는 가격에서 이제 양전하고 있고 <clears throat> 코니도 뭐 나름 지금 나쁘지 않고 그래도 최근에 샀는 거는 그렇게 나쁘진 않습니다. <clears throat> 테슬라 볼까요? 테슬라 원래 내려가면 살라 그랬는데 못 참겠다. 예. 여기서 더는 못 참겠네요. 뭐 350불 산다고 했는데 제가 350불 올 거라고 계속 얘기했는데 여기서 뭐 더 욕심내 가지고 제가 말한 마지막까지는 거의 다 왔어요. 예. 더 욕심내 가지고 350불 이하에 살 거다 뭐 이런 거는 좀 그렇고 그냥 사겠습니다. 예. 어차피 제가 사기로 했으니까 저는 시가에 얼마 더 내려가든 어쨌든 100만원치만 산다 했으니까 예, 테슬라
체결되었습니다. 확인 바랍니다.
<clears throat> 본주 두 주로 100만원치 사고, 그리고 TSLL 2배짜리 <clears throat> 20이니까 20주, 30주, 30주 사면 100만원치 되겠네요. 30주 이러면 100만원치 거의 되죠. 이렇게 맞춰.
체결되었습니다. 확인 바랍니다.
<clears throat> 자, 요렇게 해가지고 테슬라 지금 또 일부 먹으러 들어왔습니다. 확실하게 자기가 원하는 타점에 항상 들어가는 거니까. 조금 모자라네? 잠깐만요.
체결되었습니다. 확인 바랍니다.
최근에 이제 들어간 거 다 아시죠, 형들? AMD 2배짜리, 예, 그리고 코닐, 예, 코니도 이거 단타로 지금 들어왔거든요. 예, 2배짜리. 그리고 테슬라랑, 예, TSLL, 예, 좀 샀습니다. 이렇게 사고 <clears throat> 토요일날 원래 <clears throat> 떨어지면은 저희가 이제 매수하는 관점에서 우리가 이제 저는 이틀 연짝 떨어져야 사는데 오늘 뭐 떨어질 것 같지는 않은데 혹시 모르니까 토요일날 한번 떨어졌었고, 그 사는 금액을 제가 찍어 놓은 게 있거든요. 이게 저는 이제 기준점이 있으니까 soxl 24.75, 75에 2개, 아니 4개, soxl은 4개. 왜냐면 soxl이 좀 싸니까. 그리고 저 뭐야 TQ도 뭐 여기 가지는 않겠지만 77.7, 예, 77.7에 2개. 이게 뭐 떨어져서 될지 안 될지는 모르지만 혹시 몰라서 걸어 놓는 거예요. BITX는 <clears throat> 이번에 떨어지면 엄청 마지막까지 떨어지는 건데 혹시 모르니까, 또 뭐 될지 안 될지 몰라도 걸어 놓으면 또 어떻게 체결될 수가 있어요. 49.5, 10개, 예. 이렇게, 예. 이렇게 걸어 놓을게요. 이거는 혹시 모르는 거예요. <clears throat> 이거 보시면은 soxl은 24.75, TQ는 77.7, 예. BITX는 49.5, 예, 이렇게 하겠습니다. 나머지는 뭐 오늘 그냥 산 거고요. 예. 자, 이렇게 마무리 짓고, 오늘 장 지켜보시죠. 지켜보고 뭐 올라갈지 내려갈지는 모르겠지만은, 하여튼 뭐 저는 일단 <clears throat> 떨어질 때 그냥 무조건 사고, 이제 올라가면은 나중에 수익률 25%, 예, 25% 잡고 스윙, 20% 잡는다 그랬지. 20% 잡고 스윙으로 그냥 하겠습니다. 하고 또 다시 또 수익률 또 채울 때까지 또 떨어질 때마다 사고, 예, 그런 식으로 하겠습니다. 자, 이만 들어갑니다, 형님들. 예, 수고들 하십시오.